와, 오늘 날씨 진짜 죽이네. 와. 베이. <laughs> 종학이 언제 와? 난 니 오면 가려는데 빨리 좀 와주면 안 되겠니? 나 진짜 너무 피곤하다. 빨리 와줬으면 좋겠다, 종학아. 종학이 내 뒤지겠다. 어? 내 지금 간호관리학 다 풀었음. 지금 완전 마스터했음. 개지림. 빨리 오셈. 뭐? 사장님, 개늦게 오시네요. 개늦게 오시네요, 사장님. 좋은데.
근데 좀 뭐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저 예전에 저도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 한 명 쓰러졌어. 아니, 심장이 안 좋은 친구였는데 제가 옆에 놀래키니까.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일하러 갑니다. 뺑. 야하. 뺑. 그대 봤을 때 워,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대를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이대로 영원히 멈출 수만 있다면.
저런 거 따라하다가 잘못됩니다. 저런 사람들은 안 쫓습니다. 하나도 없이.
목적지 도착. 열심히 일해봅시다.
어빵도 뭐야?
어뻥 부아.
어빵도 뭐야?
제이.
에이.
우와.
착착착착 있는데?
착착착착착.
어?
맛있겠다.
아, 근데 좆됐다.
왜?
어? 불을 켜야 되는데.
빼. 왜? 에이. 에이.
무얼 찾아 나는 서성일까?
사랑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얘를.
지금 여기를 얘를 한 곳에 다 모아줘.
아, 얘를? 이거 쓰레기를?
버려.
<laughs> 개밥그릇.
밥그릇.
낭만. 이거 완전히 살인마네.
나 스토리 올려야겠다 이거.
<laughs> 오.
식당 한다고? 식당.
에. 끝.
네.
에. <laughs> 강탈온. 이 차는 이제는 제 겁니다.
운전 천천히 하세요.
네. 아, 동구 찍고 신동 찍고.
찍고 찍고.
와, 근데 여긴 진짜 어둡다. 와, 완전 시골이네. 공작들 다 어디 갔노? 오, 뭐 보이는데? 어디?
지금 저 우리 제일 가까운 데 있는 새끼.
<gasps> 우와, 공작 개커. 와, 대박. 여기 토끼, 여기 토끼는 보이네. 귀엽노.
어, 있잖아 여기.
얘들이 아까 짖은 거야?
어.
와, 근데 공작 나 꼬리 저렇게 긴 거 처음 본다. 와, 대박. <laughs> 예, 우와.
내가 준 건 아니잖아. 전 태워주시는 거 아닙니까?
우와.
와, 어제 그 결혼식장에 가가지고 일을 했었는데 어제 꽤 먹었거든요. 거기에 카페에 좀 유명한 빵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먹고, 그리고 좀 식단을 못 챙겨가지고 그 결혼식장에 있는 음식들 좀 먹어가지고 오늘은 탄수화물을 거의 안 먹어줄 겁니다. 네. 그 카페에서 주신 샐러드에 이렇게 닭가슴살 먹어줄 겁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간만에 먹는 신선한 샐러드. Very good. 자, 이제 출근해줍니다. Let's go. 입술이 왜 이렇게 빨갛노? 립 뭐 쓰시나요?
오늘부터 물도 많이 넣어야 돼.
수림 입술이요.
아!
꿀팁. 틴트 바른 여자친구와 뽀뽀하십시오.
난 어떻게 그러면?
그 뽀뽀한 저랑 다시 뽀뽀를 하면.
아, 오늘은 좀 운동을 빠르게 끝내야 되는 상황이라서 운동하는 거 못 찍었습니다. 오늘은 가슴 어깨 이렇게 운동했고 오늘 body check. 아, 근데 어제 좀 먹어가지고 좀 찐 것 같아요. 아, 지금 큰일입니다. 진짜 대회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게 body check를 할 때마다 좀 빠지는 게 보여야지 body check를 하는 의미가 있는데 지금 그게 <laughs> 없어가지고. 무섭습니다, 이번 대회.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뭐 내가 선택한 거니까 알아서 잘 준비하겠죠. 예, 변명은 없다. 예, 그냥 내가 못하는 거야. 내가 이번에 성적이 안 좋으면. 오케이, good.
차라란 대용량 닭가슴살 도시락. 와, let's go. 도서관 갑니다. 으야. 자, 오늘도 한번 조져보자고. 난 시험 기간 제일 즐겁다. 얼마나 즐거워. 학교에서 귀신 나면 어떡해? 아이씨. <laughs> 계속 나와서 좋네. 탄단지 딱 좋은데? 예, 편의점 오님? <laughs> 콜크림까지.
아, 이거 그거잖아요.
뭐?
PX 시리즈 아님? PX 시리즈.
<laughs> 아, 이게 뭐 완전 그거네.
홍삼. 홍삼 좋다.
완전 편의점이네.
완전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인데.
이거 내가 먹어야지.
나영이 가방에 없는 게 없네. 도라에몽이네. 와, 완전히 그냥 영양제도 있고.
도핑제까지.
네.
무슨 영양제?
그러고 보니까 또 괜찮은데?
근데 진짜 무서운데? 그래도? 오. 귀신 있는가 이거? 있으면 죽여보지.
바로 개 때릴게. 바로 그냥 이렇게. 바로 그냥.
<laughs> 선정다길래 숨어 있습니다.
맞지? 아니 형 공부하다가 갑자기 뭐해요? 갑자기 도시락 열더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배고파.
어떤가요? 공부 중 먹는 야식 닭가슴살 샐러드는 어떤 맛인가요?
루푸스 이런 거 안 나왔지?
존맛탱.
근데 이거 카메라로 보니까 진짜 맛없게 생겼다.
그니까 맛있는데.
루푸스. 전신경화증도 나와?
형 진짜 완뽕 하셨네요.
아, 다 먹지. 아씨, 왜 이렇게
행복하지.
아, 형 무슨 치킨 샐러드를 삼계탕 국물 먹듯이 먹어요.
이 형 말 보면 존나 긍정적이어서 나랑 잘 맞다 이거.
아, 긍정적이지.
그래. 내 새 부정적인 새끼 존나
완뽕.
근데 진짜 닭죽 같다 색깔.
싫어하거든.
덥다. 피곤한 거 보다.
결국 그는 잠들었습니다. 조금 뒤에 깨워줄게요, 형.
아, 이제 시험 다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아, 아까 전에 조금 자가지고 아동간호학을 좀 못 봤는데, 아, 그 아동간호학 못 본 거에 진짜 그 조금 못 봤다고 헷갈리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동간호학을 좀 못 친 것 같습니다. 성인간호학은 그래도 잘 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아, 근데 진짜 요즘에 갓생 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일요일도 일하는 삶. 요즘에 이렇게 다양한 일을 하고 경험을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일단 이제 자고 좀 이따가 출근하고 또 오늘도 밤새워서 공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호대생들 모두 화이팅입니다.